네, 3000m 경기 우승자 박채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박채은 선수 3000m 포인트 경기에서 1등 우승하셨습니다. 너무너무 치열했던 경기였던 것 같은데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저는 둔정초등학교에 다니는 박채은이라고 합니다.
네, 우리 박채은 선수 제가 경기 쭉 지켜봤는데요. 옆에서 막 친구들이랑 코치님들이랑 엄청 응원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혹시 들으셨나요, 경기할 때?
코치님 목소리는 들었는데 친구들 목소리는 잘 못 들었어요.
정말요? 코치님 뭐라고 얘기하시던가요?
나가라고 할 때도 있었고 직선에서 조금 쉬라고 했을 때도 있었어요.
오, 우리 코치님 이야기 들으면서 이렇게 했더니 결승선 1등으로 통과하셨습니다. 이렇게 1등을 통과했을 때 기분 어떠셨나요?
이겼다는 생각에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.
네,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우리 이 포인트 경기가 체력만 좋다고 해서 잘할 수 있는 경기가 아니잖아요. 굉장히 전략도 중요하고 이 자리 싸움도 치열해서 이 전략이 굉장히 중요했을 것 같은데 어떤 전략으로 어떤 마음으로 이 경기에 임하셨는지.
포인트 먹을 때는 확실히 먹으라고 하셨고 몸싸움 때는 조금 많이 부딪히지 않으려고 했어요.
우리 박채은 선수 이런 전략을 가지고 우승을 하셨습니다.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우리 박채은 선수 앞으로 또 좋은 선수로 활약할 것 같은데 최종 목표가 어떻게 될까요?
인라인이 더 많이 알려져서 더 많은 친구들과 같이 타고 싶어요.
네, 이렇게 포부도 정말 큰 우리 박채은 선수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3000m 포인트 경기 우승자 박채은 선수 만나봤습니다.